안녕하세요. 체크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압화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성품은 투명자 3개, 색지 3장, 시트지 3장, 꽃모음 3개, 이쑤시개 3개입니다. 그리고 목공본드와 가위, 네임펜, 핀셋 등은 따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원하는 색상의 고급 색지에 글씨를 써줄 건데요. 저는 네임펜을 이용하여 오늘도 웃자라고 써보았습니다. 이제 압화를 붙여볼게요. 제가 만들 압화자는 수국 옐로우 풍선덩굴 세트입니다. 압화를 색지의 크기에 맞게 잘라 목공본드를 적당히 바르고 색지 위에 붙여주세요. 디자인이 완성되었다면 시트지로 마무리해 볼게요. 색지 위에 시트지가 가려지도록 크기를 대어본 후 시트지의 접착면을 살짝 떼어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시트지를 붙여주세요. 잘 붙을 수 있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다 붙인 후 시트지가 남은 부분은 가위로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이제 색지를 넣을 자 뚜껑을 열어줄 거예요. 저는 영상처럼 핀셋을 이용해서 열어볼게요. 참! 어린 친구들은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 보호자분께서 뚜껑 여는 것을 꼭 도와주세요. 자를 보시면 안쪽이라고 글씨가 적힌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색지를 붙여줄 거예요. 테두리보다 살짝 안쪽 라인을 따라 목공본드를 조금씩 발라주세요. 그리고 잘 붙을 수 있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목공본드를 바른 부분은 영상의 오른쪽처럼 시간이 지나면 깔끔하게 없어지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잘 붙여진 자를 영상처럼 툭 소리가 나게 잘 고정해주면 나만의 압화자 완성입니다. 자연 친화적인 압화자를 만들면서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